코기의 영상툰.
엄마, 우리 와이프가 다니는 대학원에서 다음 주부터 열흘 동안 해외로 컨퍼런스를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저랑 우리 딸 10일 동안만 엄마 아빠 집에서 좀 지내도 될까요? 그래, 우리 집에서 지내라. 징징이가 초등학교 3학년이긴 하지만 그래도 몇 시간 동안 혼자 있는 것보다는 우리나 고모랑 있는 게 훨씬 나을 거야. 그럼 다음 주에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업해서 일을 하다가 뒤늦게 대학을 다니고 있는 김콕이라고 합니다. 저희 새언니는 지금 대학원에 다니고 있는데 열흘 동안 해외 컨퍼런스를 가게 되어 그동안 저희 집에서 조카를 봐주게 되었습니다. 조카는 지금 초등학교 3학년인데 아직 방학이라서 낮에 학교는 안 가고 일주일에 3번 정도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마침 저도 방학이라 조카가 학원 끝나고 빙수를 먹으러 가자고 하길래 조카 학원 끝나고 픽업해서 조카 친구들까지 함께 빙수를 먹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곧 저녁도 먹어야 하니까 우리 빙수는 큰 걸로 2개 시켜서 다 같이 나눠 먹자.
네. 저는 딸기만 먹고 싶어요. 저는 메론이요. 나는 초코, 초코, 초코. 아, 나도 초코도 좋아. 그럼 딸기 하나랑 초코 하나 이렇게 먹을까? 흥, 나 망고도 먹고 싶은데. 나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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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다 같이 메뉴판을 보는데 조카 친구들은 침착하게 한 번만 말하는데 조카는 꼭 초코 초코 초코, 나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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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렇게 3번씩 말하고 다른 사람들이 안 들어주는 것 같으면 알았다고 할 때까지 계속 말을 합니다. 사실 조카가 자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알고는 있었지만 새언니도 오빠도 딱히 뭐라 하지 않으니 저도 가만히 있었죠.
야, 한 번만 말해도 다 알아듣거든? 들었으니까 그만 좀 해. 그럼 초코랑 망고 먹으면 되잖아.
그래, 징징아. 고모가 다 들을 거니까 한 번만 말해도 돼.
징징이 고모, 징징이 맨날 10번 이상씩 말해요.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한테도 혼나요. 맞아요. 맨날 똑같은 말 계속해서 저희가 힘들어요.
오죽했으면 친구들까지 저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 후에도 조카는 아랑곳 않고 고모 여기 좀 봐, 이것 봐 하면서 같은 말을 계속 반복했고 제가 잠시 엄마랑 통화하는 그 사이에도 옆에서 계속 고모 고모 고모를 반복을 하더라고요.
징징아, 한 번만 말해도 다 알아듣는데 징징이는 왜 그렇게 여러 번 얘기하는 거야?
할머니는 언제 와?
아니, 왜 여러 번 반복하는 거냐니까?
할머니 언제 와? 언제 와? 오늘 나 고모방에서 자도 돼? 자도 돼? 자도 돼?
징징아, 한 번만 말해도 된다니까?
고모, 왜 내 말 안 들어? 고모, 고모, 고모!
아, 듣고 있어. 근데 우선 내가 물은 거에 대답을 해야지, 징징아. 대답하기 싫은 거야?
더운데 에어컨 켜줘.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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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
집으로 돌아와서 조카한테 얘기하는데 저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는 소리라도 지르고 싶었죠. 그러다가 혹시 조카가 진짜 어디 아픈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엄청 걱정이 되었습니다. 우선은 왜 3번 이상씩 말하는 건지 조카가 대답하고 싶어질 때까지 두기로 하고 학원 숙제 같이 봐주고 미국에 있는 새언니랑 영상 통화하면서 같이 놀아줬습니다. 그러다가 엄마 들어오시고 나서는 TV 틀어주고 이 문제에 대해 엄마한테 얘기를 해봤는데요. 엄마, 징징이가 같은 말을 수없이 반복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기가 하는 말 외에 다른 대화 주제로 넘어가기만 해도 본인한테 다시 관심 가져줄 때까지 계속 같은 말을 해서 제대로 된 대화가 안 돼요. 그동안은 오빠랑 새언니가 아무 말도 안 하기도 했고 어리광 피우느라 집에서만 그러겠거니 했는데 오늘 밖에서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그러더라고요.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그런다고? 네, 친구들이 시끄럽다고 한 번만 말하라고 익숙한 듯 얘기하더라고요. 징징이 정말 어디 아픈 걸까봐 진심으로 걱정돼서 하는 얘긴데 엄마가 오빠한테 잘 얘기해서 상담이라도 받게 하는 게 어때요? 어차피 새언니도 돌아와서 의논해봐야 할 일이니 그동안 조카가 어떤 상태인지 좀 눈여겨보라고 오빠한테 말 좀 잘 해주세요. 그래, 알았다. 내가 오빠한테는 잘 얘기해볼게. 엄마도 알겠다고 하셨고 그날 저녁에 오빠 퇴근해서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오빠한테 징징이가 왜 저러는 거 같냐고 대충 짐작 가는 거 있냐고 물어보니 오빠는 별로 심각하지 않다는 듯 모르겠다고만 하더라고요. 그러다 언니가 돌아오려면 아직 나흘은 더 있어야 하는 시점에서 이 버릇 때문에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주말이었는데 그날은 저희 아빠가 주식 관련 TV 프로그램을 진지하게 보시던 중이었는데요.
할아버지, 상승세가 뭐야? 매도가 뭐야?
응, 상승세는 값이 오른다는 거고 매도는 파는 걸 말하는 거야.
할아버지는 저게 재밌어요?
응, 할아버지는 저게 재밌어.
다른 채널에서 뭐 하는지 보면 안 돼?
이미 아까 다 돌려봤잖아. 징징이 좋아하는 프로그램 하나도 없었잖아. 흥, 그래도 저건 재미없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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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이 너 TV 보지 말고 들어가서 책이나 좀 읽어.
결국 아빠가 좀 짜증이 나서 조카에게 큰 소리를 내셨고 엄마가 그 소리에 놀라셔서 그거 꼭 오늘 봐야겠냐며 그것 때문에 다투시게 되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얘는 왜 저렇게 했던 말을 계속하는 거야? 한 번 말했으면 그만이지. 대체 왜 저러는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소리 지르지 마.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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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오유, 안 되겠다. 내가 오늘 이 녀석 버릇을 꼭 고쳐놔야겠다. 그냥 맴매야겠어. 매 어딨어? 당장 갖고 와! 으아!
조카는 빽빽 울어대고 아빠는 안 물러서고 우는 애 앞에 세워두고 계속 혼내시고 세차하러 나갔던 오빠가 들어오면서 그 상황을 보고서는 자기가 잘 타이르겠다고 하면서 겨우 조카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결국 다음날 오빠가 아이가 할머니 할아버지의 고모까지 있으니 어리광의 끝을 모르는 것 같다며 남은 3일 정도는 집에 가서 지내겠다고 조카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갔습니다. 오빠 잘 도착했어?
응, 나 방금 도착했어. 어휴, 진짜 징징이 혼내는데 끝까지 잘못했다는 말을 안 하네. 어리광이 왜 이렇게 심한지.
새언니 돌아오시면 같이 의논해보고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 가족끼리도 언성이 높아지는데 밖에서까지 그런다니 걱정이 돼서. 아무튼 오늘 징징이 잘 달래주고 나중에 연락해. 저는 오빠가 간 후에도 징징이가 혹시라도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지는 않나 진심으로 걱정이 돼서 깨똑을 보냈습니다. 물론 제가 부모가 아니니 이런 말을 하는 게 조심스럽긴 했지만 정말 걱정되는 마음에 꺼낸 얘기였죠. 그런데 이게 그렇게 큰 화를 불러올 줄은 그때까진 알지 못했습니다. 새언니, 미국은 잘 다녀오셨...
아가씨! 어떻게 고모라는 사람이 조카를 정신병자 취급을 할 수가 있어요? 제정신 아닌 건 우리 징징이가 아니라 바로 아가씨라고요. 아이가 외동으로 좀 외롭게 자라다 보니까 관심이 고파서 그런 걸 상담을 받아보라는 둥 밖에서의 생활이 걱정된다는 둥 어디서 그런 막말을 퍼부어요?
새언니, 그런 게 아니라 오빠한테 무슨 말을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절대 그런 식으로 말한 적 없어요. 전 그냥 진심으로 징징이가 걱정돼서.
아가씨도 사회생활하다가 힘들어서 학교로 도피한 주제에 그 나이에 갑자기 대학물 먹으니까 멀쩡한 애도 환자로 보이나 보죠? 그 집 식구들은 도대체 왜 그렇게 매정해서 애가 엄마랑 떨어져서 심심하고 헛헛해서 그러는 건데 그 정도 어리광도 못 받아주고 애를 그렇게 혼내고 매를 들어요?
새언니, 그만하세요. 저한테 계속 그렇게 막말하면 새언니도 나중에 크게 후회할 것 같은데 이만 끊을게요.
아니요. 나한테 당장 사과해요. 제대로 사과 안 하면 정말 연 끊고 살 거고 오빠 평생 못 볼 줄 알아요.
새언니는 대뜸 저한테 전화해서 정신병자는 저라고 진짜 치료받아야 할 건 저라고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오빠한테 도대체 말을 어떻게 전했길래 새언니가 저러냐고 했더니 자기는 그냥 엄마랑 제가 한번 유심히 보라고 해서로 시작해서 아이가 행동이 또래에 비해서 어리고 자기 세계에만 갇혀있는 것 같다고 본인이 느끼는 그대로 이야기했을 뿐이라고 나몰라라 하더라고요. 아무튼 전 너무 어이가 없고 황당해서 엄마랑 아빠한테도 얘기를 했더니 화가 난 아빠는 새언니에게 바로 전화를 했는데요.
그래, 너 말대로 우리 그냥 보고 살지 말자. 그냥 너 마음대로 그렇게 개차반으로 키워라. 나도 아들 없는 셈 치고 살 테니 너도 우리 없는 셈 치고 살아라. 그리고 며느님 그쪽이야말로 귀한 내 딸한테 이게 무슨 무례야. 다시는 내 딸한테 전화하지 마라.
그날 이후로 저희는 새언니와 연락을 끊게 되었고 새언니 편인 오빠도 저희 가족과 거의 연을 끊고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1년의 시간이 흘렀는데요.
코기야, 잘 지내?
뭐야, 우리 연 끊은 거 아니었어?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 코기야, 내가 이제 와서 말하지만 너한테 진짜 미안하다. 사실 최근에 징징이 문제가 더 심각해져서 너 새언니 몰래 병원에 데려가서 상담 받아봤는데 심각한 ADHD에 사회성까지 문제가 있다더라고. 근데 너 새언니는 끝까지 인정 안 하고 병원이 돌팔이라면서 오히려 나한테 적반하장인데 이것 때문에 요즘 진지하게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오빠가 이혼하든 말든 그게 나랑 뭔 상관인데?
우리 그래도 가족이잖아. 엄마 아빠한테 연락해도 내 전화는 안 받으시던데 너가 잘 좀 말해줘. 이제라도 징징이 제대로 치료시키고 나도 아빠 노릇 제대로 하고 싶은데 나 좀 도와줘라.
나 정신병자 취급하는 새언니 편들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무슨 가족 타령이야? 난 지금처럼 오빠 없는 셈치고 살 테니까 오빠도 오빠 인생 알아서 살아. 이제 와서 잘못했다며 도와달라고 하는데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속내가 뻔히 보이더라고요. 이혼하고 나면 징징이 치료에 이것저것 부모님께 떠넘기려 하는 것 같은데 오빠가 싼 똥을 저랑 엄마 아빠가 치워줄 생각은 앞으로도 전혀 없습니다.